튜닝?
물론 저도 엄청나게 매스컴 막 쓰던데.
맞지?
<laughs>
그거.
솔직히 이 덱은 선공에는 후공에는 패 안 풀리면 다 끝장나는 거니까 뭐.
소환시.
반전 있어요?
인천 덱이니?
네.
어떻게
없어요.
아, 그래요?
아, 오랜만에 보자. 아, 저거 왜 안 나오나 했는데 진짜 인천 저거.
그렇게 세워놓고
아, 싫어 저거.
2만
엔드.
아, 인천. 아, 지금 저거 그러면 이제 전투 효과 파괴 안 되고.
왜 이렇게 <laughs> 지금도 5천 그거야?
전투 대상 파괴. 이거 먼저 죽이세요.
그럼 반전 포함에 뭐가 있어?
가격.
없을 것 같아요.
동전이 왠지 나 주려고?
보호기나무.
오! 범람보옥수 여러분.
근데 아직 패 시간 안 잡혔다. 발동.
아지?
나 주려는데.
아, 진짜?
보기한.
응.
일단 세트할 거는 정바 너 가져올 거는 누가 모르게 너
그렇네.
왜?
밖에 더 있니?
왜? 신이 두 장이나 있는데? 신이 두 장이나 있는데?
선발라, 선발라. 잠깐만, 단점 뭐였지?
뭐야
눌러서 하는 거.
그리고 사파이어 페가수스
효과가?
뭔데?
에메랄드 터틀
터트릴까지 쓴다고?
뭘 효과 많이 발동해도 다시 세트하는
진짜 겁나 용감하네.
해. 해.
기자답.
세트를 두 번 이렇게 하니. 아까 가져온 거 맞잖아.
응. 응.
아, 씨발.
아직 하나.
이건
응.
차이가 안 나지?
응.
알바하잖아요.
공격력이 1600?
돈 언제 났는데?
1600.
어떻게 해서 또 공격 올라가더라 얘가?
난 전력 이것만 뚫으면 난 져.
상대 이거 효과 발동하면은 라이프 500 재고 공격 500 상태.
블랙 한 방만 맞아도 뒤지는 조합이야.
<laughs>
응. 응.
언제?
그럼 뭐가 튀어나와?
가게? 생각.
가짜 더 튀어나와?
오케이, 공격 하면서 특소.
아니, 아니. 몬스터는 산 거 아니었어?
거기 체인. 먼저 리플레이 하시겠습니까?
나 뒤지네.
리플레이 안 하고 얘로 공격.
안 한다고?
응.
왜?
응? 어차피 공격 째는 거 똑같잖아. 공격 올리는 건 그건 제일 이게 터지는 거야.
얘 효과 얘
아,
전투 파괴도 안 되고.
발동한 효과를 무효니까 안 되는 거 아니야?
두 장이야.
이거 얘 효과로 세트하는 거야? 얘 효과로 세트하는 거야?
효과 발동.
응.
아, 세라 효과로 하자.
500 라이프 째고
그러면은 2100?
내가 이 지금 장수풍뎅이가
응?
개미 귀신인데 씨발 천연 귀신인데 둘 다
파괴한다고.
아, 그런 효과도 있던가?
못생겼어.
상대 필드에 특수한 몬스터 한 장 파괴할 수가 있어.
하세요.
한 턴에 한 번.
난 아이유 아니면 손 안 대.
뭐 글로 갈 거예요?
일로.
오케이.
아, 저건 성공 못했네.
할 맛이. <laughs>
엔드.
들어가고
2400이니까
엔드.
이거 저거죠?
스탠바이.
아, 때린다고?
발동 체인.
없어.
없음.
2100이니까
하세요.
거기 체인 2.
얘 효과로
알아, 효과 발동 안 해.
지명자 파괴.
거기에 체인에서
효과 썼으니까
얘가 대신
결정 발동 시?
다시
500 제곱?
아예 못한다.
500 째고
그러면 2600?
못 뽑았다.
들어가기 전에 하면 되지.
예약
발동 전에. 결정 발동 시? 지금부터 세트 카드에서 무효되지 않는다.
아, 키가 떨어져야 되는데.
엔드야?
씨발. 그럼 귀신 효과 선언.
음.
효과?
셀프하고
효과가 뭐죠? 아, 일반 화면 발동구나 하세요?
엔드?
아, 이게 아닌데. 야,
그렇네.
이건 라이프
분명 밸런스 맞다니까 깨진다고 뭐라 뭐라 해가지고.
반제주 무효.
무용아?
어, 맞네.
에피치
근데 세트에서 얘가 바로 파괴했을 것 같은데?
마왕 발동이기 때문에 500 째고 공격당 500 상승.
엔드. 로
아, 마봉이 형도 저거 standby phase 500씩 받아야 돼.
5만짜리.
엔드.
어떻게 되는 걸까요?
소환시
효과 뭔데?
묘지에 있는 주암 카드 한 장 회수.
할게요.
1600, 1400.
<laughs>
응.
원래 그런 거죠.
1400에 3300?
3100.
응.
왜 이게 왜 이렇게
아, 잠깐만.
엔드.
효과 그 발동 시 결정
아, 어리석은 인간이야.
효과를 썼어야 되네. 아.
얘
작은 거 있잖아요. 세계를 맞출까 보옥수를 뽑아갈까?
어,
그냥 마음대로 하세요.
그렇지.
1, 2?
근데 아마 보옥수는 계속 잊혀지지 않을까?
두 명이다 왜
아니야, 보옥수 이걸 계속
<laughs> 아까 봤잖아.
이미 너한테
<laughs> 한번 봤잖아. 얘 효과 발동돼.
나이 과거 제외
그리고 거기에
이번 기회에 못 맞추면은
올라가.
거기 처리 끝나고 나서 <laughs>
다시 맞출 기회가
이니시.
예.
End.
와, 개사기.
아, 2000 데미지 주는 거구나.
야, 그럼 너 피면 15,000 거지.
원래 공격 껐다.
와, 개사기네.
V하고 2000 데미지.
왠지 애매한 터틀 같긴 한데 이거 딱 끝낼 수 있는 분위기라서 그래도 공격한다. 1400.
오라라.
와우!
해야지.
오라라.
죽어 씨. End.
카운터가 6개, 4개.
아,
나무 효과 발동.
찍은 거 한 방에 때리면
왜 그런 거야?
Deck에서 보옥수 2장 마음.
레벨 4 띄우려고.
얘도 레벨 4 아니야?
깔면 되지.
얘로 얘 3장 4,000대만
있으니까.
3,000이니까
그래도
6개, 6개, 4개.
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에스크토스 서치하는 게 아니라 레인보우를 서치했었는데.
상관할 게 없잖아.
맞아요.
그러면 딱 소환각 나오는데 아쉽다.
레벨이 잠깐 뺄게요.
소환각이 나왔는데.
12개 공격.
가죠.
할 사람이 없어.
보호카드 서치인가? 잠깐만, 서치? 반대.
야, 너도 충분만 해볼래?
어?
밀어전 해봐.
카운터.
충마?
아, 미러자, 아, 미러가 이러자 안 되는데.
하슈?
이게 서로 한 명도 안 맞는데.
졌음.
벌써 상당했어.
아, 얘를 먼저 효과 발동했어야 되는데 메인 2에 되는데요. 나무 가격.
없어. 없어.
너도 뱅가드 시작해.
이거
알겠어?
다 집인데 얘 빼고 다 집인데.
범람.
근데 지금 때가 딱 나와버리니까 죽었어. 맞나? 진짜 죽어 그거는.
연.
카드는 효과를 받는 효과를 확인하며 공격 데미지 한 개 레벨 몬스터를 파괴했을 때 한 번 공격하고 효과 데미지를 받았을 때 상대한테도 같은 데미지를 준다.
소환.
이 소환할 수 있어.
어, 뭐야?
먼저 카운터 드릴게요.
방해유가
2개. 효과 발동.
나 이거 유치원 때 엄마가 주면 큰 거 하나 적 있었는데?
이게 전용 유형이라서 개사기다.
은남이 은근히 사기인 게 파괴도 아니고.
이게 확실히 이거?
그냥 묘지로 보낸다니까.
그니까.
이게 일러스트는 왜 이렇게 귀엽냐?
보통 기분 막아냈던 맛이 아니야.
이게
아니, 딴 거야.
End.
이게 안 맞아. 이게 참 기계.
음흠.
먹고 사는 애들.
드래곤
정답
르메랑 위치는 기본 잘라면 실은 있어요.
둘 다 비싼 쓰레기잖아.
비싼 쓰레기 르메도 세.
근데 좀
아니 위치 세. 위치 올리면 우리 매장에 위치 장인 새끼 하나 있거든. 걔 맨날 하는 말이
아,
나한테 땀 그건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맨날
아니 보여야 되는 거 아니?
범랑 하나 우선 막을 생각하고 있어.
그래요.
범랑 저거 내 코스트여가지고 다시 발동 불가능.
야, 유세이도 말했어.
먹고
카드는 가는
맨날 맨날 맨날
그렇다고 리스트리는 아니니까 지금 제가 방법이 없는 것도 아니고.
금제 나오고서 금제 나오고 위치크래프트.
솔직히 플레이 역할이야. 위치는 플레이 역할이라고.
그럼 아로마에 아로마.
맞잖아.
결론 카드.
샀어.
결국은
이번엔 얼마짜리야?
24,000원. 아이고.
아니면 성태령이 뽑아가지고 뽑아서
내가 하는 건 추억으로
상관없잖아.
엉덩이 미친 듯이 흔들고 싶은 거야.
맨날 잊어먹어.
얘가
어제 거로 쓰려고 넣어놨는데.
내 니어로 못 이겨.
안 써도 되겠다. 계약. 체인? 방법이 없는 게 아니.
드래곤도 두 개 뚫고 죽였다 상대.
다 나오는 거야. 이게 내 말이.
미쳤구나.
안 했어.
기계 덱인데 진시계지하고 기계.
한 번에 다 나오는 거지.
소환 효과.
야, Thank you.
아, 그렇지.
아니 어쩐지 없더라고. 계속 찾고 있었어 진짜. 아니 진심으로. 아니 카드 한 장이 없어. 근데 deck max 이거랑 똑같아. 이게 아니 진심.
아니요, 로팔도 해요.
이게 그 고양이 그
슈뢰딩거?
기다.
소환 코스트.
내가 룰을 가르쳐줄게. 선물을 가져갈게요.
얘가 고양이야.
반지. 카운터 한
근데 깠는데
반직대기 저까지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근데 깠는데 없더라고.
어택. 300.
300.
왜요?
링크.
내가 생각 없이 쓴 게 아니라고.
야, 저걸 다 갖고 있었어, 팽. 와.
내가 생각 없이 쓴 게 아니라고.
야, 엔드. 야, 독하다. 아니, 진짜 그 세 장 원래 보여야 돼요, 이 사람아.
알아.
왜 안 보인다, 근데? 아까 왜 안 보여주는데?
그냥.
개자식이 아니야, 이거. 지금 왜 안 보여주는데?
보여줬잖아.
안 보였어.
뭘 하고 싶은데 하는 거야. 내가 죽은 거지.
아,
한 달 만에 썩은 물이 됐어.
이거죠.
응, 응.
필드 교체.
쟤네들은 약한데.
그걸 보내.
뭐야 저건? 처음 보는데?
상대보다 life 적으면 그 수치만큼 공격 상승.
잠깐. 끝난 거 아니야 그러면?
점장님 부탁하실래요?
그러니까는 뭐 대충 하고 1000만 원 하면은 지금 2000. 그럼 주안 만 발동했기 때문에 이거 효과로 500 지불하고 카운터 2개.
그러면은 2600에다가 쟤 몇이야 데미지?
7700에서 2050 빼면은 5450 데미지. 이거 5450만큼 상승.
응. 졌는데 그러면?
좋네.
어차피 졌구나. 다음 카드 같다. 아, 얘까지만 나오면 몰랐는데. 그래도 안 되겠다. <laughs> 한참 한줄이 나오네. 야, 진짜.